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병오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무진일주 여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투기업을 확장하거나 부친의 사업이 발전하고 투기업이 안정된 사업으로 발전할 수 있고 시모의 내조로 사업이 확실히 발전하고 큰돈을 벌려고 하며 횡재수가 있고 사업이 번창하고 재물이 들어오고 승진하고 부친의 힘으로 혼인할 수 있고 월급으로 증권이나 부동산에 투기하여 이익을 보는 운입니다. 나쁜 운으로 부친의 사업이 실패되거나 부친의 병고나 어려움을 겪고 부친과 불화할 수 있고 부친의 사기나 배임이나 투자 손실로 부친이 투옥될 수 있고 벌금을 물어 가세가 기울 수 있습니다. 편안하나 악질적인 남편으로 홍역을 치를 수 있고 재물을 잃을 수 있고 공부를 싫어하고 모친과 의견 충돌을 할 수 있고 고부 갈등으로 모친의 유고를 겪을 수 있으며 투기하여 재물을 추구하다 송사나 투옥을 겪을 수 있습니다. 벌금을 물거나 손재수를 겪거나 관재수나 시비를 겪거나 실직이나 퇴직운이 올 수 있고 사기를 당할 수 있고 파산이나 도산을 당할 우려가 있고 시험에서 실패수가 있고 육해살운에 부친과 인연이 박하고 재물운이 약하며 시모와 인연이 박하고 재물운이 약하며 시모의 사치와 낭비로 부부 인연이 바뀔 수 있고 사업을 하면 곤곤할 수 있으니 직장생활이 바람직합니다. 친정이나 시댁으로 고생할 수 있고 남편의 일탈이나 형제자매로 힘들고 생활고로 어려움을 겪고 부자가 될 수 없으니 실속을 차려야 하고 소비가 많아지면서 빈곤해지고 성격도 변하게 되고 기고만장해지고 시건방져지고 서두르면 교통사고나 관재 구설을 겪을 수 있고 급전을 쓰면 망할 수 있고 희생하며 노력을 해도 실패가 잦으며 부부 이별수가 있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낭비하지 말고 변동하지 말고 직업에 충실하면 성공합니다. 타인의 일에 참견하지 말고 명상이나 정신수련으로 극복하고 육해살 띠를 이길 수 없으니 원수를 짓지 말아야 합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